그런데 박사님, 키토산이 시중에 너무 많아서 고르기 힘드네요. 하여 흡수가 안 되는 제품이 어떤 게 있는지 추천 부탁드립니다. 이런 질문이 올라와 있습니다. 키토산 어떤 걸 골라서 먹는 게 좋, 좋으냐 이런 얘기죠. 자, 우선 선택하지 말아야 되는 키토산 어떤 것이냐면 올리고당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그 다음에 물에 녹는다 라고 말하는 것, 그 다음에 태블릿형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 이런 것들은 선택을 하지 않는 게 좋다. 올리고당이라고 하는 것은 키토산 분자를 잘게 잘라 놓은 겁니다. 이름이 뭐 키토산 올리고당 이런 형태로 되어져 있는데요. 키토산 식이섬유질로서 전혀 기능을 하지 못한다. 그래서 키토산은 고분자 키토산을 섭취를 하는 것이 좋다. 고분자로 되어져 있어야 내 몸에서 분비되어져 나오는 담즙산을 붙잡고 대장으로까지 끌고 내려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리고당으로 만들어져 있는 키토산 크게 의미가 없다. 그 다음에 태블릿형으로 되어져 있는 거 있습니다. 태블릿, 그러니까 알맹이, 비타민씨처럼 알맹이로 만들어져 있는 키토산. 그건 먹으면 위장 속에 들어가 가지고요, 녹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있다. 이것 때문에 그런 키토산을 사 드시고 속이 답답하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제형으로 만들어져 있는 키토산 선택하지 말아라 라는 거고요. 국산이 좋고요. 해외 직구 제품 별로 좋지 않습니다. 특히 뭐 캐나다 이런 데서 만들어져 있는 것들 많이 있는데 정제되어지는 그 기술이 딸린다. 정제를 잘 못한다. 이런 형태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순수하지 못하다. 단백질이 또 섞여 있기도 하다. 이런 것 때문에 냄새가 난다. 그래서 키토산을 먹고 나면 냄새가 난다. 단백질 냄새가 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색깔이 갈색깔이면 안 됩니다. 갈색깔인 것들이 대부분 별로 좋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잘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토산은 식이섬유질이고요. 위장에서 녹는 어, 양이온성 고분자다. 그래서 그런 종류들이 하는 기능, 내가 먹은 음식물들을 붙잡고 변으로 빼내준다. 내가 먹은 음식물 중에 소화가 제대로 되어지지 않은 단백질을 붙잡고 빼내준다. 이런 기능들이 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키토산을 먹게 되면 내 장 속에 살고 있는 균들이 일부를 분해를 해서요. 일부라고 하면 거의 이 퍼센트 미만입니다. 굉장히 적은 양을 분해를 해서 분해되어진 그 키토산이 흡수되어져 들어가서 백혈구를 증식시키는 그런 기능들이 있더라. 그래서 키토산을 먹고 백혈구를 늘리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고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키토산 고르는 방법, 예, 말씀드렸습니다.
비타민C를 먹고 본 좋은 효과에 대해서 적어주셨습니다. 수면 양말에서 해방에 공감한다. 수족 냉증인데 며칠 동안 비타민C 십오 정씩 복용했는데 손발이 전보다 따뜻해지고 눈곱이 많이 끼는데 그것도 개선된다면 너무 좋겠습니다. 선생님 말씀이 영양제네요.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자, 여기에서 비타민C를 먹으면 왜 몸이 따뜻해질까요? 라는 건데요. 몸이 따뜻해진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 몸에서 에너지를 생산을 많이 하는 몸이 되었다. 이런 얘기가 되죠. 비타민C를 먹는데 왜 에너지 생산량이 증가하느냐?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통해서 들어온 산소가 세포에 훨씬 더 잘 공급이 되어진다. 이것 때문에 세포의 에너지 대사가 훨씬 더 활발해진다. 에너지 대사가 활발해진다. 포도당이 잘 없어진다. 에너지를 많이 만든다. 몸에서 열이 난다. 그 열이 온 몸 전체에 잘 골고루 잘 공급이 되어진다. 라는 것 때문에 비타민C를 먹으면 신진대사가 좋아진다. 이런 효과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또 한 가지 이유는 비타민C가 혈액 속에 들어와서 혈중에 들어있는 나트륨을 붙잡고 이 세포로 전달시켜준다. 즉 소금을 세포로 좀 더 잘 갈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한다. 라는 것 때문에 세포에서 에너지 대사가 또 훨씬 더 잘 되어진다. 그래서 염분을 먹고 몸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 있죠. 비타민C 먹고 몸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런 얘기는 지금 예, 보여드린 댓글에서도 보실 수 있듯이 몸을 따뜻하게 하는 데는 비타민C와 소금이 중요한 영양소이다라는 건데요. 누구나 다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혹시나 뭐 비타민C도 잘 먹고 있고 그 다음에 소금도 잘 챙겨 먹는데 몸이 왜 따뜻해지지 않느냐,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또 다른 원인이 주로 뭐 호르몬 계통, 예, 이런 게 정상적으로 안 돌아가고 있는 경우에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섭취하는 에너지 양이, 에너지로 쓸 수 있는 음식 영양소의 양이 너무 적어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고요. 겨울이 왔는데 몸이 따뜻하게 되어지는 것은 나를 건강하게 하는 것 중에 굉장히 중요한 거다. 그래서 저녁에 주무실 때만이라도 따뜻하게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 이상, 예, 약 삼십칠 도 가까이가 되어지도록 주무시는 것이 몸을 건강하게 하는 데는 굉장히 중요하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몸속에서 만들어져 나오는 각종 이 효소들, 그 다음에 호르몬들, 이런 것들은요, 삼십칠 도일 때 가장 반응성이 높습니다. 생체 세포 반응을 굉장히 잘한다. 체온이 높아야 반응이 잘 되어진다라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하루 중에서 잠자는 시간만이라도 몸을 따뜻하게 하고 주무셔라. 머리는 차갑게, 발은 따뜻하게 해라 라고 하는 선조들의 지혜로운 이야기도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